안녕하세요. 광팔자 학회장 십칠 학번 이재호입니다. 오늘 배울 강의는 컬러 매치입니다. 컬러 매치란 특정 사진의 색감을 그대로 가져오는 것입니다. 컬러 매치는 저도 많이 쓰는 방법인데요. 색 보정을 하고 싶었지만 너무 어려워서 하지 못하셨던 분들, 이 버튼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. 예시 영상에 색감이 다 빠져있는 게 보이시나요? 저는 이 영상에다가 태연의 I 뮤직비디오 중 한 장면의 색감을 가져오려고 해요. 컬러 매치를 적용하는 법은 아주 간단한데요. 뷰어 창 왼쪽 하단에 있는 요술봉 같은 게 보이시나요? 요술봉을 클릭한 뒤 매치 컬러를 선택해 주시면 이러한 창이 나옵니다. 미리 캡처해 놓은 이미지를 클릭하고 Apply Match를 눌러주시면 색깔이 바뀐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컬러 매치만으로 보정이 아쉬운 분들은 Inspector 창으로 가 색을 좀 더 만져주시면 됩니다. 저는 초록색의 색감을 조금만 더 올려볼게요. 이렇게 하시면 쉽게 끝낼 수 있습니다. 비교 영상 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